사회 이번 시간 배움 주제는 을사늑약과 경술국치입니다. 고종이 대한제국 수립을 선포하고 황제라고 칭하고요, 스스로를. 그러면서 외국의 세력들이 자꾸 간섭을 많이 하잖아요. 그 안에서 어느 한 나라의 지배를 받지 않기 위한 어떤 방법으로 그 세력들을 좀 골고루 이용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러시아에 의존한 게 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 영향력이 커졌어. 자, 일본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가만히 안 있죠. 일본은 러시아와 일본 간의 전쟁, 1904년에 러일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우리의 영토와 시설을 군사적으로 다 이용하고 물자를 운반할 때도 한국인을 동원하고 이렇게 마음대로 하게 되죠. 또 러일전쟁 과정에서 독도를 일본 영토에 강제로 편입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보면 독도에 대한 그런 힘을 많이 잃어버린 거죠. 결국 러일전쟁에서 일본은 승리하게 되고요. 조선에 대한 지배권을 단독으로 갖게 되죠. 그리고 나서 조선과 체결한 조약이, 조선 대한제국과 체결한 조약이 바로 을사늑약입니다. 을사늑약은 을사년에 강제로 체결한 조약이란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을사늑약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우리는 무엇을 빼앗기냐? 바로 외교권. 외교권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에 통감부를 설치해요. 그래서 이 기구가 바로 그거죠. 외교권을 대신 다 행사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한마디로 우리를 통치하는 그런 기구가 되겠죠. 자, 통감부를 설치하게 되고요. 통감부와 또 나중에 설치하게 된 총독부가 있는데 그 얘기는 조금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우리 그 국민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가만히 있진 않았겠죠. 그러면서 여기저기에서 반대 운동이 일어납니다. 장지연이라는 사람이 시일야 방성대곡이라는 그 글을, 그러니까 이 글 내용은 그거예요. 을사늑약에 반대한다는 뜻이에요. 방성대곡이라는 그런 글을 신문에 발표했고요. 유생들이 상소를 올려서 투쟁합니다. 또 을사오적 규탄이 벌어집니다. 이게 뭐냐면요. 을사늑약은 고종이 일본하고 체결한 게 아니에요. 고종이 체결한 게 아니고 누가 있냐? 바로 을사오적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들이 체결하게 돼요.
을사오적이 누구누구인지는 교과서 참고해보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을사오적 인물에 대해서 배운 공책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고종이 직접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을사오적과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본과 조약을 체결한 겁니다. 근데 고종은 끝까지 이거에 대해서 인정을 안 했어. 인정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고종이 그 을사늑약을 체결한 뒤에 일본을 막아낼 방법이 없으니까 헤이그, 네덜란드에 있는 지역인데요. 헤이그에서 만국 평화회의가 열렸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 뭐 평화롭게 지내자 그런 얘기였죠. 만국 평화회의가 열렸는데 이때 을사조약의 을사늑약 불법성, 강제로 한 거잖아. 고종이 뭐 도장을 찍지도 않았고 을사늑약의 그 불법성을 알리기 위해서 그래서 특사를 파견합니다. 헤이그에. 특사를 파견하는데 그 특사는 뭐 이준, 이상설, 이위종 이 사람들이었어. 1907년 6월에 이제 뭐 1년 늦게 열렸는데요. 이때 원래 계획은 그 전 해였다고 해요. 근데 늦게 열려가지고 이때 파견해서 알리고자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회의 안에 회의장 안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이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사실 그 당시에 힘을 발휘하던 열강들 있죠. 미국, 독일, 뭐 프랑스, 영국 이런 나라들이 각자 자기들 나라의 그런 이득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본하고도 마찬가지 입장인 거지. 그래서 이 회의 안에 참석도 못하게 막았고요. 얘기도 들어주지도 않았고. 나중에 뭐라고 했냐면, 나중에 그 회의 부회장이, 러시아는 그런 대한제국의 운명을 전적으로 일본에 위임했다. 그러니까 대한제국의 저항은 쓸모없는 것이다. 라고 러시아 측 입장을 이렇게 전달해버립니다. 뭐 도와주지 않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니네가 알아서 해라. 니네 일본이 하라는 대로 해라. 그런 거죠. 이렇게 고종이 특사까지 파견하면서 이 조약을 무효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고종이 이런 행동을 했어. 일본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가만히 안 있죠. 그러면서 강제로 이제 대한제국의 군대를 해산시켜버립니다. 군대를 해산시키고 고종은 퇴위시키고 그러면서 왕은 누구를 올리냐? 순종을 올립니다. 순종. 이 사람이 대한제국의 마지막 왕이죠. 그래서 1907년에 고종을 퇴위시키고 군대를 강제로 해산시킵니다. 자, 이렇게 군대가 강제로 해산되고 고종 퇴위 소식이 전해지자 의병들이 들고 일어섭니다. 여러분, 의병에 대해서 다시 한번 뜻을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물론 배웠지만 의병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로 옳을 의자에다 군사병자예요. 뭐 옳은 뜻을 가지고 일어난 군사라고 하면 되겠죠. 나라가 외적의 침입으로 위급할 때 국가가 이렇게 명령을, 군대는 원래 국가 명령으로 움직이잖아요. 근데 국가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고 민중 스스로의 의사에 따라서 외적에 대항하여 싸우는 구국 민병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국가가 명령을 내리지 않았는데 국민들이, 백성들이 스스로 외적과 싸워야겠다 해서 일어나는 구국, 나라를 구한다는 얘기죠. 민병, 백성들이 중심이 된 군사를 말하는 거예요. 스스로 일어나는 군사. 자, 정미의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백성들이 또 스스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을 몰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본의 탄압으로 의병 활동이 이루어지기 어려워서 나중에 의병들이 많이 저쪽 만주나 연해주로 이동하게 돼요. 그러면서 거기서 일본에 대항하는 그런 투쟁을 계속합니다. 잠깐 의병에 대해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의병이 세 차례에 걸쳐서 일어났어요. 을미의병, 을사의병, 방금 설명한 정미의병입니다. 연도도 확인해주고요. 을미의병은 여러분들 기억할지 모르겠어. 우리 배웠는데 을미사변과 단발령. 을미사변 알죠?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사건이죠. 그 을미사변과 단발령에 반발해서 일어난 거죠. 기억납니까? 나중에 뭐 이렇게 고종의 그런 이야기로 이렇게 해산하게 되지만, 그 다음에 일어난 게 바로 을사의병이에요. 을사의병은 을사조약, 을사늑약이라고도 하고 조약이라고도 하죠. 을사조약 체결 이후에 이 체결에 반대해서 일어나는 거죠. 의병들이 일어났고요. 방금은 이제 군대 해산.
고종 강제 퇴위, 거기에 반발해서 일어나게 된 겁니다. 네, 아까도 잠깐 말했지만 정미의병 때 이제 일본의 탄압으로 인해서 결국 의병이 만주나 세력이 약해져서 만주나 연해주로 이동하게 되고요. 그 이후에도 우리 독립군이 되어서 계속 항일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에 대항한다는 뜻이에요. 항일 투쟁을 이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의병까지 알아봤고요. 한편으로는 우리 애국 계몽운동이 일어났어요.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나서 뭐냐면 우리가 실력을 길러야 된다. 민족이 너무 힘이 없는 것은 힘이 없어서 이렇게 나라를 빼앗기게 되니까 우리가 실력을 길러서 나라를 지켜야 된다. 민족 실력을 향상시켜서 나라를 지키자는 운동이에요. 또 어떤 일, 이때 학교도 만들었고요. 학교도 많이 만들어서 인재들을 기르려고 노력했고, 신문, 잡지 그런 걸 통해서 사람들한테 많이 이것저것 알려주려고 노력했고요. 또 산업을 어떻게든 발달시켜서 나라에 좀 힘을 기르고자 했죠. 그리고 또 일본의 진 빚, 국채, 국채라는 건 나라의 빚이에요. 나라의 빚인데 사실 일본이 어거지로 만든 빚이죠. 근데 그 빚 때문에 우리가 일본에 꼼짝을 못하니까 우리 국민 스스로 갚자. 이 빚을 갚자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했는데 이것도 결국 일본이 방해했어요. 국민들이 하나로 모이지 못하게 했고요. 그다음 신민회라는 것이 조직됐습니다. 신민회는 1907년에 이렇게 결성된 항일이란 말 아까 설명했지? 일본에 대항한다는 뜻이에요. 항일 비밀 결사 조직이에요. 결사 조직이야. 근데 이 조직의 멤버들을 보면요. 주로 지난번에 배웠던 독립협회 그 멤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 800여 명이었다고 하고요. 교육을 통해서 나라를 지키자 뭐 그런 운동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것도 1911년에 일본이 이 조직을 해산시키기 위한 어떤 그 사건을 만들어가지고 강제로 또 해산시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안중근 의사. 안중근 의사가 1909년에 누구를 저격합니까? 이토 히로부미. 을사조약 체결 당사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통감부에서 지휘했던 그런 사람이기도 하죠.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게 되죠. 그리고 나중에 안중근 의사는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또 그 밖에도 전명운과 장윤환이라는 사람은 그 미국인 중에서 스티븐슨이 그 일제의 침략을 지지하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저격하고요. 또 이재명이란 사람은 을사오적 중에 한 명인 이완용을 없애기 위해서 했는데 공격해서 부상만 입히는 그런 정도로 하게 돼요. 자, 이렇게 을사조약, 을사늑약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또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나라를 지키기 위한 일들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을 거쳐서 결국 그 이후에 일본은 차근차근 우리나라의 경찰권, 사법권을 빼앗아 갔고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1910년에 국권을 아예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까 을사늑약까지도 이때는 뭐 외교권 박탈, 물론 실제적으로는 거의 지배를 하고 있었지만 외교권 박탈이었는데 1910년 이때 국권이 완전히 일본에 넘어가죠. 다른 말로 경술국치라고 해요. 경술년에 일어난 나라의 부끄러운 일이라고 해서 경술국치. 선생님이 제 배움 주제 제목을 이렇게 만들었죠. 대한제국이 일제의 강제로 통치권을 빼앗기고 식민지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1910년에. 그리고 이때부터는 이제 우리는 대한제국이라고 말하지도 않았고요. 이제 다시 조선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나라가 일본의 모든 것을 다 빼앗긴 그런 과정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는데 쉽진 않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연도별로 쭉 정리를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알아야 되고 또 알아야 우리가 이후에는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잘 대처하겠죠. 독도 문제도 그렇고요. 그렇죠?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아까 통감부 얘기했죠? 통감부는 을사늑약이 체결된 다음에 만들어진 조직이고요. 총독부는 바로 국권 피탈 이후에 조선을 더 체계적으로 지배하기 위해 설치한 그런 기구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두 개를 이 정도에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업 시간에 만나서 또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